지금 보시는 제품은 몽키키드 신제품 창의적인 이동수단들과 몽키키드의 미니 로봇입니다. 몽키키드 5주년 기념 특별 제작된 세트이며 아이들을 위한 멋진 선물이 될 거예요. 비행기와 자동차, 보트가 있는 창의적인 이동수단입니다. 몽키키드의 상징인 빨강과 노란색의 조합이고 특별한 기능도 있는 멋진 세트입니다. 이 기능에 대해선 뒤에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이동수단인 슈퍼카입니다. F1 레이싱카를 연상케 하는 모습이고 뒷바퀴가 더 커서 차체가 앞으로 쏠려 있고 차량 뒤쪽으로 8기통 엔진이 나와 있으며 클립 파츠로 4개의 머플러가 표현됐습니다. 투명창을 들어올리면 내부로 진입할 수 있고 몽키키드가 탑승해서 운전이 가능합니다. 탑승 상태에서 문을 닫으면 핸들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아쉬움이 있네요. 다음 이동수단은 스터드 슈터가 달린 보트입니다. 자동차와 같은 8기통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 무슨 용도인지 모를 불이 보트 양옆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운전석은 프린팅된 타일 말고 특별한 점은 없습니다. 보트에는 총 5개의 스티커가 부착됐고 손오공이 운전하는 보트답게 보트에는 손오공 얼굴이 들어간 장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손오공 피규어의 꼬리 때문에 운전석에 앉을 때 살짝 이질감이 느껴지는데 의자 브릭은 굳이 필요했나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보트에는 적들과 싸울 수 있는 스터드 슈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얇은 느낌의 보트로 디자인 자체는 이쁘게 잘 나왔고 자동차보다는 더 신경 써서 설계한 느낌이네요. 마지막 이동수단은 제트기입니다. 양쪽 날개에는 커다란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 엔진 뒤로 구름 브릭을 이용해 비행구름을 표현해 주었습니다. 날개는 내가 원하는 각도로 조정이 가능해 스타일을 바꿔줄 수 있어요. 계기판은 프린팅으로 표현이 됐고 운전석 뒤쪽으로 꼬리 날개가 있는데 장총 브릭을 이용해 포인트를 잡아주었습니다. 피규어랑 이동수단이 짝이 맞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피규어는 몽키키드와 손오공 2개가 있고 피규어들은 작업복 스타일의 복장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스티커는 기체당 적당히 배분이 됐고 조립은 기체 하나씩 따로 설명서가 있어서 친구와 같이 조립하거나 만들고 싶은 것만 조립해서 플레이하기 좋습니다. 라운드 센터바 브릭과 클립 브릭을 이용해 특별한 조립이 가능한 세트입니다. 각 기체마다 라운드 브릭이 노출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를 이용해 특별한 합체가 가능하게 설계된 게 좋게 느껴졌습니다. 44,900원 가격대에 4가지 놀이가 가능해 합리적이며 아이들용이다 보니 확실히 쉽게 놀이가 가능하도록 디자인됐습니다. 하지만 클립으로만 연결된 만큼 내구성은 많이 부족한 모습을 보입니다. 닌자고 엘리멘탈 맥처럼 내가 원하는 조합으로 나만의 특별한 로봇을 만드는데 중점을 두었어요. 레고가 아이들에게 창의적인 선물을 줄 수 있게 하는 모습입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몽키키드의 미니 로봇과 잘 어울리는 한 쌍이에요.
별 기대 없었지만 조립하며 정말 괜찮던 세트입니다. 몽키킹 워리어 로봇의 SD 버전이며 몽키키드는 여의봉을 들고 어깨 견갑을 착용한 전투복 차림이며 로봇에 탑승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로봇의 비율은 3등신이며 손과 발이 유별나게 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몸통은 스티커로 하늘천이 새겨진 것 빼곤 큰 특징은 없지만 하트 브릭을 이용한 포인트는 귀엽네요. 미니 로봇의 크기상 팔은 어깨와 손목 부분만 움직임이 가능하고 손 안에는 클립 파츠가 있어 여의봉을 들고 서 있을 수 있게 됩니다. 다리도 팔과 마찬가지로 움직이지만 발목의 가동 범위는 좁습니다. 발목의 가동 범위가 짧아야 아이들이 놀이를 하거나 다양한 자세를 취함에 있어 자연스러운 놀이와 연출이 가능하게 하는 레고의 배려입니다. 스티커는 얼마 없지만 로봇의 포인트들이 스티커로 되고 얼굴의 눈 부분과 등에 있는 깃발 장식이 프린팅이고 깃발은 플라스틱 호일로 표현돼 로봇이 한층 더 멋있어지게 합니다. 레고 로봇의 특성상 뒷모습이 상당히 불편할 수 있는데 뒷부분에도 포인트를 줘서 어색함을 없애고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꼬리는 볼 커넥터 파츠를 길게 이어서 표현했습니다. 손오공에겐 특별한 파트너 근둔이 있는데 로봇보다 더 크게 설계된 제품이네요. 하지만 측면에서 다른 색의 브릭이 보이는 게 거슬렸고 로봇이 잘 고정이 안되고 쉽게 분리되는 게 아쉽습니다. 피규어가 탑승이 가능하게 하고 여의봉 또한 피규어가 들 수 있게 설계가 됐습니다. 사실 이 모습만 보고는 64,900원이라는 가격이 맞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조립을 하고 완성품을 본 순간 이쁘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로봇을 좋아하신다면 구매 추천드리고 몽키키드 디오라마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